고구려는 중국의 일부라고요? 교수님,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영국 옥스포드 대학교 강의실에 울려 퍼진 외침이었습니다. 평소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중국의 저명한 역사학자 메이 교수의 특강이 있던 날이었거든요. 최근 중국의 동북공정이 다시 한번 세계 학계를 술렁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옥스포드나 하버드 같은 세계 유수의 대학들에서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은 교수들이 한국의 고대사를 왜곡하는 강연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옥스포드 대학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뜻밖의 한국 수호자가 있었습니다. 영국 옥스포드 대학의 동아시아학과에 재학 중인 그녀는 왜 한국의 역사를 지키기 위해 나섰을까요? 오늘은 옥스포드에서의 전해온 여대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일 초면 가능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옥스포드 대학교 아시아학부에 재학 중인 프레야라고 합니다. 현재 동아시아학 과정의 삼 학년생이에요. 우리 학부는 아시아와 중동 지역의 언어, 역사, 문화, 문학을 폭넓게 연구하는데 특히 동아시아 관련 프로그램이 매우 유명하답니다. 제가 다니는 동아시아학 과정에서는 중국학, 일본학, 한국학을 전공할 수 있어요. 중국학의 경우 중국어는 물론이고 문학, 역사, 철학을 배우고 현대 중국 사회와 정치도 연구하죠. 일본학에서는 일본어와 문학, 역사, 현대 일본 문화를 다루고요. 제가 선택한 한국학의 경우 한국어와 문학, 역사, 문화를 배우면서 현대 한국 사회와 정치적 변화도 함께 공부한답니다. 입학할 때만 해도 많은 친구들이 중국어나 일본어를 선택했어요. 실용적인 면에서야 당연한 선택이었겠죠. 하지만 저는 망설임 없이 한국학을 선택했답니다. 방대한 도서관 자료와 최고의 교수진도 매력적이었지만 제가 한국을 선택한 데는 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먼저 제가 이렇게 글을 쓰게 된 건 지난주 우리 학교에서 있었던 믿을 수 없는 사건 때문이에요. 평화로웠던 우리 캠퍼스가 그날만큼은 전혀 다른 곳이 되어버렸답니다. 옥스포드의 동양학 연구소는 특히 유서 깊은 곳이에요. 중세시대부터 이어져 온 첨탑들과 고풍스러운 도서관들 사이에 자리 잡은 이곳은 세계 각국의 수재들이 모여 동양학을 연구하는 산실이랍니다. 특히 보들리언 도서관은 동양학 관련 자료를 방대하게 소장하고 있어서 전 세계 연구자들이 이곳을 찾아오죠. 우리 연구소는 단순한 도서관이나 연구실이 아니에요. 세계적으로 저명한 교수진들이 모여 있고 매주 다양한 학술 세미나와 특강이 열립니다. 제가 한국학을 공부하면서 특히 감사했던 건 조지은 교수님의 지도를 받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교수님은 옥스포드 영어사전의 한국어 컨설턴트로도 활동하시는 분인데 한국어 언어학과 번역학 수업은 항상 통찰력 있는 배움의 연속이었답니다. 처음 한국학을 선택했을 때만 해도 주변에서는 의아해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실용적인 이유로 중국학이나 일본학을 선택하는데 왜 하필 한국학이냐고요. 하지만 저에게 한국은 그저 연구 대상이 아닌 마음 깊은 곳에서 울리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답니다. 돌아가신 할아버지 덕분이었죠. 제가 옥스포드에 입학했을 때 동양학 연구소의 도서관에서 한국전쟁 관련 비비씨 관련 자료들을 살펴보게 됐어요. 그곳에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의 모습을 생생하게 담은 기사들이 가득했는데 전쟁의 참상을 용기 있게 기록한 특파원들의 보도 자료를 보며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더욱 가슴에 와닿았답니다. 제 할아버지는 한국전쟁 당시 비비씨 한국 특파원으로 활동하셨어요. 당시 비비씨는 한국전쟁 보도를 위해 여러 특파원들을 파견했는데 그중 한 분이 제 할아버지셨죠. 많은 서구 언론인들이 전장의 위험을 피해 일본에 머물렀지만 할아버지는 다르셨어요. 실제로 비비씨 자료실에는 그 시기 한국전쟁 관련 기록들이 잘 보관되어 있는데 할아버지께서 현장에서 직접 작성하신 전쟁 취재 기사들이 상당 부분을 차지한답니다. 특히 할아버지는 부산, 대구 등 후방에서 피난민들의 생활상을 주로 취재하셨어요. 전쟁의 비극 속에서도 결코 희망을 잃지 않았던 한국인들의 모습이 담긴 다큐멘터리는 지금도 비비씨 아카이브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제가 한국학을 전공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죠. 저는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의 서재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할아버지는 은퇴하신 후에도 한국의 발전상을 꾸준히 연구하시면서 관련 자료들을 모으셨거든요. 책장마다 가득했던 한국 관련 자료들, 전쟁 사진들, 그리고 그 후 한국이 이룬 놀라운 경제 발전에 대한 기록들까지 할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죠. 이렇게 짧은 시간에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선 나라는 역사상 유례가 없다고요. 옥스포드 동양학 연구소에서 공부하면서 저는 한국의 고대사에 특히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할아버지의 영향으로 한국학을 선택했지만 공부하면 할수록 더욱 매료되었답니다. 특히 고구려 벽화나 고분 유적들을 연구하면서 그들의 놀라운 예술성과 문화적 독창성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우리 연구소의 특강은 보통 차분한 학술 토론의 장이 되곤 해요. 서로 다른 의견이 있더라도 항상 존중하며 이성적인 토론이 이루어졌죠. 저는 이곳에서 삼 년째 공부하면서 단 한 번도 학문적 논쟁이 감정 싸움으로 번진 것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러던 지난주 수요일 학과 게시판에 중국의 저명한 메이 교수 특강 공지가 올라왔어요. 동아시아 고대사의 새로운 해석이라는 제목이었죠. 평소 같았다면 그저 흥미로운 학술 강연 중 하나였겠지만 그날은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강연 당일 강의실은 이미 수많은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특히 평소보다 훨씬 많은 중국 유학생들이 모여 있었고 공기는 이상하리만치 무거웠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몰랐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잊지 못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요. 메이 교수의 특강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진행된 동북공정의 결과를 다루는 내용이었어요. 강의실은 이미 학생들로 가득 찼고 저는 평소처럼 앞줄의 자리를 잡았답니다. 오늘은 동아시아 고대사 연구의 새로운 성과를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메이 교수는 먼저 삼국지, 구당서, 신당서 등 중국의 정사들을 언급하기 시작했어요. 초반에는 일반적인 역사서의 기록을 설명하는 수준이었죠. 하지만 곧 강의의 방향이 달라졌습니다. 고구려는 한나라 시기부터 중국 구 년에서 시작되었고 수당 시기까지 중국의 지방정권이었음이 사료를 통해 증명됩니다. 그들은 중국 황제의 책봉을 받았고 중국의 관직 체계를 사용했죠. 순간 제 손이 떨렸어요. 이것은 명백한 역사 왜곡이었으니까요. 고구려는 삼백십삼 년 낙랑군을 축출하고 독자적인 왕호를 사용했으며 수당의 침략에 맞서 싸운 자주적인 국가였어요. 특히 주목할 것은 고구려 문화유산의 성격입니다. 이천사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고구려 고분군도 사실은 중국 문화의 영향 아래 만들어진 것이죠. 이 말에 강의실이 술렁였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노트북을 열고 고구려 고분벽화 자료를 찾았습니다. 지난 학기 제가 연구했던 고구려만의 독특한 무덤 양식과 벽화 특징들이 화면에 떴어요. 고구려 고분벽화는 사신도와 같은 독특한 도상 체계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중국과는 다른 독자적인 예술 양식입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손을 들어 발언을 시작하자 메이 교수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흥미로운 의견이네요. 하지만 학생은 광개토대왕비의 기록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나요? 광개토대왕비는 오히려 고구려의 자주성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비문에는 영락이라는 독자적인 연호가 사용되었고 고구려의 강대국으로서의 위상이 잘 드러나 있어요. 메이 교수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그렇다면 육백십이 년과 육백십사 년 수나라의 침공, 육백사십오 년과 육백사십칠 년 당나라의 침공에서 고구려가 승리한 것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이는 분명 독립국가 간의 전쟁이었습니다. 제 말에 강의실이 더욱 술렁였어요. 메이 교수는 잠시 말을 잃은 듯했지만 곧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지방 반란이었을 뿐입니다. 게다가 결국 육백육십팔 년 당나라에 의해 멸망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교수님, 삼국사기의 기록을 보면 고구려는 수나라의 백만 대군을 물리쳤고 을지문덕 장군의 살수대첩은 세계 전쟁사에서도 중요한 전략적 승리로 평가받고 있어요. 이것이 단순한 지방 반란이었다면 어떻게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수와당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었을까요? 강의실에서 작은 탄성이 들렸어요. 일부 서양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게 보였죠. 더구나 고구려 고분군이 이천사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될 때 고구려만의 독특한 문화적 특징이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쌍영총과 강서대묘의 사신도는 중국 미술과는 완전히 다른 독자적인 양식을 보여주고 있어요. 메이 교수는 점점 더 초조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왜 고구려 유민들의 대부분이 당으로 이주했죠? 이것은 그들이 스스로를 중국인으로 여겼다는 증거 아닙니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고구려 유민들은 신라나 발해로 이동했어요. 당으로 간 사람들은 소수였고 그마저도 강제 이주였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메이 교수의 얼굴이 점점 더 붉어졌어요. 그는 갑자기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학생, 당신은 왜 이렇게 중국의 역사를 부정하려 하나요? 우리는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진 문명국가입니다. 교수님, 저는 중국의 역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자는 것이에요. 고구려는 분명 독자적인 문화와 정치체제를 가진 국가였고, 이는 고고학적 증거와 문헌 기록을 통해 입증됩니다. 강의실은 이제 완전히 둘로 갈라진 것 같았어요. 중국 학생들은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고, 다른 학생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죠. 그때 뒷자리에서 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고고학을 전공하는 독일 학생이었습니다. 저도 프레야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고고학적 증거들은 고구려의 독자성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어요. 메이 교수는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이 서류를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죠? 강의실 안의 학생들은 이 논쟁에 완전히 빠져들었고 여기저기서 토론이 시작되고 있었답니다. 역사는 결코 한 사람의 주장으로 왜곡될 수 없다는 것을 그날 모두가 깨달은 것 같았어요. 일주일이 흘렀어요. 지난 강의 이후 캠퍼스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죠. 메이 교수의 두 번째 특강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봄철 알레르기만 아니었어도 지난주에 같이 있었을 텐데. 미안해. 강의실로 향하는 길에서 만난 지수가 아쉬운 듯 말했어요. 지난주 강의에 대해 들었다며 오늘은 자신도 할 말이 있다고 했죠. 강의실에 들어서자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지난주보다 더 많은 학생들이 모여 있었고 자리를 잡은 중국 유학생들의 표정은 사뭇 진지해 보였답니다. 메이 교수가 들어오며 곧바로 강의를 시작했어요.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고구려의 중앙 정치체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의 관직명과 제도는 모두 중국의 것을 모방한 것이었죠. 지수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역사를 전공하는 그녀가 듣기에 이건 너무나 왜곡된 설명이었으니까요. 이것 보세요. 메이 교수가 슬라이드를 넘겼어요. 고구려의 관직명을 보면 상가, 태대형과 같은 명칭이 모두 중국식입니다. 이는 고구려가 중국의 정치체제를 그대로 따랐다는 증거죠. 이번에는 지수가 먼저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 그건 사실과 다릅니다. 고구려는 독자적인 오부제를 운영했어요. 나부, 전로부, 순노부, 관노부, 계루부로 이뤄진 이 체제는 중국의 어떤 제도와도 달랐죠. 메이 교수의 표정이 일그러졌어요. 지난주에 제 발언이 떠올랐나 봅니다. 또 한 명의 역사 왜곡자군. 그럼 진대법은? 이것도 중국의 군사제도와 다르다고 주장할 거니? 제가 자료를 펼치며 말했어요. 네, 전혀 달랐습니다. 고구려의 진대법은 백성들을 군사조직으로 편성한 독특한 제도였어요. 덕분에 수나라의 백십삼만 대군도 당나라의 연이은 침략도 막아낼 수 있었죠. 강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지수가 이어 말했습니다. 최근 발굴된 고구려 유적에서는 독자적인 무기 제조법과 군사훈련 시설이 발견됐어요. 특히 온달산성의 발굴 결과는 잠깐! 메이 교수가 언성을 높였어요. 그런 발굴 증거는 인정할 수 없어. 문헌 기록만 봐야지. 그렇다면 일본 자료는 어떠신가요? 제가 새로운 자료를 제시했어요. 일본의 한의와 흙인형과 고분 양식에서 고구려의 영향이 뚜렷이 발견됩니다. 이는 고구려가 독자적 문화를 가진 강대국이었다는 증거죠. 메이 교수는 말문이 막힌 듯했어요. 하지만 곧 슬라이드를 급하게 넘기며 새로운 주장을 펼쳤습니다. 고구려가 멸망한 후 대부분의 유민들은 당나라로 이주했어요. 이것이 바로 그들이 스스로를 중국인으로 여겼다는 게 아니면 뭐겠어요. 교수님 잠시만요. 지수가 차분하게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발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고구려 유민들은 대부분 발해를 세웠고 고구려의 문화와 전통을 이어갔습니다. 발해는 스스로를 고구려의 계승국이라 했고 일본에 보낸 국서에서도 이를 분명히 했죠. 게다가 제가 말을 이었어요. 일본 국립역사민속박물관의 최신 연구 결과를 보면 아스카 시대 일본의 건축 양식과 고분 문화에서 고구려의 영향이 뚜렷이 나타납니다. 한 지방 정권이 이렇게 광범위한 문화적 영향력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강의실 안에 중국 학생들 사이에서도 작은 술렁임이 일어났어요. 몇몇은 노트북으로 우리가 언급한 내용들을 찾아보기 시작했고 일부는 조용히 토론을 시작했답니다. 이건, 이건 모두 왜곡된 해석이에요. 메이 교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고구려는 분명히, 교수님, 지수가 공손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어요. 역사는 한 나라의 관점으로만 해석될 수 없습니다. 특히 고구려처럼 동아시아 전체에 영향을 미친 나라는요. 당시 일본 야마토 정권이 고구려를 대국이라 부르며 문물을 배우러 왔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순간 강의실 뒤쪽에서 누군가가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옥스포드 고고학과의 찰스 윌슨 교수님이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동아시아 고고학을 연구해왔습니다. 윌슨 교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젊은 학생들의 토론을 들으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특히 그들이 제시한 고고학적 증거와 일본 측 사료는 매우 의미 있는 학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군요. 메이 교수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녀는 서류를 서둘러 챙기려 했지만 이미 늦었죠. 실제로 최근 우리 고고학과에서 진행한 고구려 고분 벽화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점이 발견됐습니다. 윌슨 교수님이 청중을 둘러보며 말씀하셨어요. 벽화에 사용된 안료와 제작 기법이 당시 중국 한족의 방식과는 완전히 달랐죠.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별자리의 배치입니다. 지금 고구려 고분 벽화와 수당대 무덤 벽화를 비교한 자료를 보여드리죠. 윌슨 교수님이 프로젝터로 자료를 띄우셨어요. 보시다시피 고구려만의 독특한 미학과 세계관이 뚜렷이 나타납니다. 지수가 이어서 설명했어요. 최근 발해 유적에서 발견된 고려고고학 명문 기와도 주목할 만합니다. 발해가 스스로를 고구려의 계승자로 여겼다는 명백한 증거죠. 저는 마지막으로 결정적인 자료를 제시했습니다. 여기 당나라 역사가 두우가 쓴 통전을 보시죠. 그는 고구려를 한족이 아닌 동이의 별종이라고 명확히 기록했어요. 당시 중국인들도 고구려를 독자적인 국가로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윌슨 교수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역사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객관적 증거입니다. 고고학적 발굴물, 문헌 기록, 그리고 미술사적 분석이 모두 같은 결론을 가리키고 있군요. 메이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메이 교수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던졌어요. 이건 모두 서양과 한국의 입장만을 반영한 해석일 뿐이에요. 아니요, 메이 교수님. 윌슨 교수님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단호했어요. 이것은 입장의 문제가 아닌 증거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학자라면 국적과 관계없이 모든 사료와 증거를 편견 없이 검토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이 젊은이들이 보여준 것처럼 말입니다. 강의실은 이제 완전히 학술 토론장이 되어 있었어요. 전 세계에서 온 학생들이 열심히 필기를 하고 있었고 수많은 손이 질문을 위해 올라가고 있었죠. 그때였어요. 강의실 뒤편에서 한 아시아학과 학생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저는 지난 학기에 일본 교토대학에서 교환학생으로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아스카 시대의 고분을 연구했는데 고구려 문화의 영향이 명확했어요. 특히 다카마츠 고분의 벽화는. 윌슨 교수님이 눈을 반짝이며 말을 이었어요. 아, 맞습니다. 제가 최근 교토대학의 나카무라 교수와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죠. 칠 세기 일본 고분 벽화의 안료 분석 결과 고구려 벽화와 동일한 제작 기법이 사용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메이 교수의 얼굴이 점점 더 창백해졌어요. 그녀는 이제 자신의 주장이 학술적 토론의 장에서 완전히 무너지고 있음을 실감한 듯했습니다. 지수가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어요. 더불어 최근 러시아 연해주 발굴에서도 고구려 유물이 대거 발견됐습니다. 이는 고구려의 문화적 영향력이 얼마나 광범위했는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가 되지 않을까요? 매우 훌륭한 지적입니다. 윌슨 교수님이 활기찬 목소리로 대답하셨어요. 실제로 우리 학과에서는 다음 달부터 러시아 학술원과 공동으로 연해주 고구려 유적 발굴 프로젝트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학생들의 참여를 환영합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마지막 발언을 했어요. 사실 이 모든 증거들은 이미 학계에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일부 학자들은 이런 명백한 사실을 부정하려 하는 걸까요? 혹시 이것이 순수한 학문적 탐구가 아닌? 메이 교수가 갑자기 책상을 세게 내리쳤어요. 이것은 분명한 음모예요.
서양인과 한국인이 결탁해서. 메이 교수님, 윌슨 교수님의 목소리가 강의실에 울려 퍼졌어요. 이제 이 토론은 학술적 차원을 넘어선 것 같군요. 혹시 교수님의 이번 특강이 순수한 학술 목적 외에 다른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닙니까? 강의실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어요. 윌슨 교수님의 날카로운 질문에 메이 교수는 잠시 할 말을 잃은 듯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메이 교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지난주부터 의아했습니다. 윌슨 교수님이 서류 하나를 꺼내드셨어요. 이 특강은 순수 학술 목적으로 신청됐지만 중국 정부의 동북공정 프로젝트와 관련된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것 같군요. 순간 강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이제 모든 학생들의 시선이 메이 교수를 향했죠. 이게 무슨 소리죠? 중국 유학생 한 명이 의아한 듯 물었어요. 교수님, 정말 이 강의가 정부 프로젝트의 일환인가요? 메이 교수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렇다면 이 문서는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윌슨 교수님이 프로젝터로 새로운 자료를 보여주셨어요. 거기에는 메이 교수가 동북공정 프로젝트의 해외 홍보 책임자로 임명됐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죠. 강의실이 순식간에 소란스러워졌어요. 중국 유학생들 사이에서도 동요가 일어났고 몇몇은 실망한 표정으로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요. 저도 모르게 소리쳤어요. 이건 단순한 학문적 논쟁이 아닙니다. 역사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시도에 우리 모두가 속고 있었던 거예요. 지수가 일어나 덧붙였어요. 동북공정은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중국 정부가 진행해온 소수민족 통합 정책의 일환입니다. 고구려사 왜곡은 그중 하나일 뿐이에요. 메이 교수는 이제 완전히 궁지에 몰린 듯했어요. 너희가 뭘 안다고? 역사는 강한 나라의 것이라고. 아니요. 윌슨 교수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역사는 진실의 것입니다. 옥스포드 대학이 팔백 년의 역사 동안 지켜온 가치가 바로 그것이죠. 그때였어요. 강의실 뒤편에서 누군가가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이내 박수 소리가 강의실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메이 교수는 창백한 얼굴로 서류를 챙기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손이 떨리는 게 보였죠. 이번 일은 학과장에게 보고될 것입니다. 윌슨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학문의 전당에서 정치적 선전을 시도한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니까요. 강의실을 나서는 메이 교수의 뒷모습이 초라해 보였어요. 그녀가 떠난 후 많은 학생들이 저와 지수에게 다가왔습니다. 정말 용감했어요. 우리도 모르던 사실을 많이 배웠어요. 다음에 고구려에 대해 더 이야기해주세요. 윌슨 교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어요. 프레야, 지수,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두 분은 진정한 학자가 갖춰야 할 용기와 지성을 보여주었어요. 그날 저녁 도서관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수가 말했어요. 프레야, 고마워. 내가 아니었다면 이런 역사 왜곡이 그냥 지나갈 뻔했어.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것은 끝이 아닌 시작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캠퍼스는 어제의 사건으로 떠들썩했어요. 옥스포드 학생신문에는 역사 왜곡 시도한 중국 교수, 옥스포드 강단서 망신이라는 기사가 실렸고 소셜 미디어에서도 이 사건이 뜨거운 화제였답니다. 야, 프레야.
너 인터넷에서 유명인사가 됐어. 기숙사 라운지에서 룸메이트가 휴대폰을 보여줬어요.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에 제 얼굴이 찍힌 사진이 돌아다니고 있었죠. 하지만 달린 댓글들은 전혀 좋지 않았어요. 서양인이 감히 중국의 역사를 논하다니. 이건 분명 한국과 결탁한 음모야. 옥스포드는 반중 정서를 조장하고 있다는 내용들이었죠. 점심시간, 동양학과 건물 앞에서 작은 시위가 벌어졌어요. 중국 유학생 몇몇이 역사 왜곡 중단하라, 정치적 음모 규탄한다는 피켓을 들고 있었죠. 지나가는 학생들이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는 게 느껴졌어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단순히 역사적 사실을 이야기했을 뿐인데 이게 왜 이런 외교 문제가 되어버린 걸까요? 그날 밤 도서관에서 늦게까지 공부하고 나오는데 누군가 저를 따라오는 것 같았어요. 발걸음을 재촉했지만 그림자는 계속 뒤따라왔죠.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갑자기 어둠 속에서 세 명의 남학생이 나타났어요. 중국 유학생회 학생들이었죠. 너 우리나라 역사를 모욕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그때 다행히도 순찰 중이던 캠퍼스 경비원이 나타났고 그들은 재빨리 사라졌어요. 하지만 이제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실감했죠. 다음 날 아침 캠퍼스는 어제의 사건으로 떠들썩했어요. 학과 게시판에는 저와 지수를 비난하는 익명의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제가 한국 정부의 돈을 받았다느니 중국을 의도적으로 비방했다느니 하는 터무니없는 이야기들이었어요. 중국 유학생회에서는 우리를 학교 윤리위원회에 고발했다고 해요. 고발장의 내용은 황당했습니다. 학문의 자유를 침해하고 특정 국가의 역사를 왜곡했다는 것이었죠. 정작 역사를 왜곡한 건 메이 교수 측이었는데 말이에요. 수업 시간에도 불편한 상황이 이어졌어요. 중국 유학생들 몇몇이 수업 중간에 들어와 항의하기도 했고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동안 불편한 시선을 보내기도 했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 지수가 제 어깨를 토닥였어요. 진실은 반드시 이긴다고 하지 않았어? 그때 윌슨 교수님이 연락을 주셨어요. 프레야, 내일 학과 비상회의가 열릴 거야. 이번 일에 대해 논의해야 할 것 같구나. 다음 날 열린 교수회의에서는 두 시간 넘게 열띤 논의가 이어졌다고 해요. 결국 학과장님이 최종 결정을 내리셨답니다. 메이 교수의 특강은 학술적 근거가 부족했고 정치적 의도가 있었음이 확인됐습니다. 반면 프레야와 지수 학생은 충분한 학술적 근거를 바탕으로 의견을 개진했죠. 이번 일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후로도 중국 유학생들의 불편한 시선은 여전했지만 적어도 공식적인 문제는 해결된 거죠. 프레야, 넌 정말 용감했어. 지수가 말했어요. 이제 우리 논문이나 열심히 쓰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확실해졌거든요. 제가 왜 한국사를 연구하고 싶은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학자가 되어야 할지. 그날의 사건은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어요. 역사적 진실을 수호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필요한 용기가 무엇인지 깨달았죠. 그 일 이후 지수와 저는 더욱 가까워졌어요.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역사 세미나에서 열띤 토론을 하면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답니다. 특히 지수의 한마디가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어요. 프레야, 이건 단순히 어느 나라의 역사 문제가 아니야. 진실을 지키는 것. 그게 바로 역사를 공부하는 우리들의 사명이야. 윌슨 교수님도 늘 강조하셨죠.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 아니라 진실의 기록이어야 한다고요. 이제 저는 더욱 분명한 목표가 생겼어요. 내년에 한국에 있는 대학교로 교환학생을 신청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 고대사를 연구하고 싶습니다. 진실은 결코 영원히 감춰질 수 없다는 걸 그날 우리 모두가 깨달았던 것 같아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옥스포드 대학에서 고구려 역사를 지켜낸 영국 학생 프레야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역사는 한 나라의 것이 아닌 인류의 공동 자산이라는 말처럼 진실을 위해 용기 있게 목소리를 낸 외국인 학생의 모습에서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고구려의 독자성과 문화적 우수성이 세계 유수의 대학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럽네요. 여러분은 우리의 역사를 바라보는 외국인들의 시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우리의 역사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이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